팔 화 권리의 부메랑.
자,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선생님은 우리 반이 전교에서 가장 자유롭고 자율적인 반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처럼 방과 후에 순번을 정해서 억지로 청소하는 게 아니라 각자 자율적으로 자기 주변을 청소하는 청소 자율제를 시행하면 어떨까요?
좋아요.
좋, 좋아요. 좋아요.
그럼 오늘부터 우리 반에는 청소 당번은 없습니다. 대신 다들 자기 주변만큼은 항상 깨끗하게 책임져 주세요. 이상.
선생님께 경례. 사랑합니다.
아, 너무 좋다. 아, 학교 끝나고 피씨방 갈 사람.
이런 건 틈틈이 버려야겠다. 근데 애들 다 확인하고 있는 거겠지? 근데 왠지 아무도 청소 안 하는 것 같지 않아?
어차피 치워도 또 더러워질 텐데 뭐.
나라도 치워야 되는데.
너만 치운다고 티 안 나?
자율 청소제를 실시하고 삼 주가 지났습니다. 쓰레기는 눈에 띄게 쌓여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도저히 못 참겠다.
선생님께 경례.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삼 주 동안 지내보니까 어땠어요?
더러워요. 제발 좀 청소 좀 해요.
아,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전처럼 좀 바꿔주세요.
자, 권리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았죠? 자, 그럼 이제부터 다시 청소해볼까요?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